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사 개국에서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씨비디씨를 발행하는 전망이라는 조사 결과를 공개했다. 비아이에스가 전 세계 팔십육 개국 중앙은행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대다수 국가들이 씨비디씨에 대한 관심을 나타내고 있다고 밝혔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씨비디씨를 출시한 국가는 세계에서 네 곳에 불과하다. 그러나 이번 비아이에스 조사에서는 응답자의 구십삼 퍼센트가 씨비디씨 관련 업무에 적극 참여하는 등 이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 스테이블 코인 및 기타 암호화폐의 영향으로 씨비디씨 개발 노력이 가속화됐다고 답하고 있다. 소매 및 도매 씨비디씨에 대한 선호에서는 국가에 따라 차이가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고 열한 개국 중앙은행이 소매 씨비디씨를 선호한다고 답한 것에 비해 아홉 개국 중앙은행들은 자산의 토큰화를 통해 금융의 새로운 기능을 제공할 수 있는 도매 씨비디씨의 도입 계획을 밝혔다. 비아이에스는 향후 몇 년 내에 씨비디씨를 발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답한 중앙은행의 수를 고려해 볼 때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에서는 열다섯 개의 소매 씨비디씨, 아홉 개의 도매 씨비디씨가 유통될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하고 있다. 각 나라 중앙은행들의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 현금 명목 화폐가 디지털 화폐로 바뀌는 씨비디씨. 이번 조사로 전 세계가 씨비디씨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데이터가 조사되었죠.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사 개국에서 씨비디씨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전 세계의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의 브릿지 역할을 해줄 플랫폼을 이미 출시했고 시범 운행 중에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리플의 이런 미래를 내다보고 미리 준비하는 이런 걸 정말 대단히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지 않았을까요? 아무튼 각국마다 발행할 씨비디씨를 아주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리플은 이미 출시했습니다. 최근 콜롬비아 중앙은행과 시범 운영까지 하고 있죠. 앞으로 리플은 각국의 씨비디씨 플랫폼 역할로 자리잡게 된다면 리플의 유동성은 얼마나 증가하게 될까요? 리플의 잠재력은 저희가 상상하는 것보다 월등히 클 수도 있습니다. 각 국가 중앙은행들이 씨비디씨를 채택하게 된다면 지불 산업에서의 엄청난 혁신적인 발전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씨비디씨를 채택하기 위해선 문제점들을 해결해 나가야 할 겁니다. 개인 프라이버시를 침해할 수 있다는 문제점이 대두되고 있죠.
디지털입니다. 너무나도 빠르죠. 확인하고 승인하고 거래하는데 초 단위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어디서 뭘 사는지, 내가 얼마의 자산이 있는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사는지 모두 중앙은행에서 초 단위로 빠르게 알 수 있게 되죠. 그리고 나의 자산을 압류한다거나 동결한다거나 사라지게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금융의 권력이 중앙은행에 초집중화되는 문제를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 브라질 씨비디씨가 상황에 따라서 자금 동결이나 압류 혹은 특정 월렛 내 씨비디씨 생성과 소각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블록체인 개발자인 페드로 마갈헤스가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브라질의 씨비디씨 프로젝트를 리버스 엔지니어링 해본 결과 자금 동결이나 압류, 특정 월렛 내 씨비디씨 생성과 소각이 가능한 코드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리버스 엔지니어링 뭔지 잘 모르시겠죠? 만들어진 시스템을 역으로 추적하고 해당 프로젝트의 초기 과정에서 원하는 자료를 얻어내는 일을 리버스 엔지니어링이라고 합니다. 브라질은 지난해부터 스텔라 재단과의 협업을 통해 씨비디씨 디지털 헤알 개발에 돌입, 올해 초 디지털 헤알 파일럿 프로젝트 완료 소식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후 브라질 중앙은행은 이번 달 칠 일 해당 시스템을 깃허브에 공개했죠. 깃허브에 공개된 디지털 헤알 시스템을 파헤친 페드로 마가레스는 디지털 헤알에는 계정 동결 및 해제, 잔액 증가 및 감소, 디지털 헤알 월렛 간 송금, 특정 월렛 내 디지털 헤알 생성 및 소각 기능이 존재한다고 주장합니다. 마가레스는 자신이 발견한 다양한 기능에 대해서 브라질 중앙은행이 특별한 설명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헤알은 브라질의 통화인 헤알화를 디지털로 전환했지만 설정에 따라 통화 잔액을 증가하거나 감소, 동결하거나 상환에 따라 전액 소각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는 현재 브라질 시장에 아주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요, 정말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내 자산을 누군가 갑자기 없애버릴 수 있다면, 내가 피땀 흘려 모은 돈을 누군가 빼앗아 가버릴 수 있다면 이것은 과연 어떤 느낌이 들까요? 저는 이 문제는 정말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법에도 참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정말 억울한 사연으로 잘못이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법이 그렇다는 이유로 막대한 손실을 보시는 분들 계시죠. 심지어는 누명을 쓰고 옥살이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죠. 법이 그렇다는 이유로 내 자산을 자동으로 동결시킨다거나 잘못된 그들의 판단으로 내 자산을 모두 뺏겨버릴 수도 있겠습니다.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가 채택되고 쓰이게 되면 이제 내 자산을 숨길 수도 감출 수도 없게 되죠. 그렇게 된다면 각국의 중앙은행들의 권력은 얼마나 강해지게 될까요? 여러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씨비디씨는요, 이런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하지 못한다면 그리 쉽게는 채택되지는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반대하겠죠. 그것도 결사 반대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씨비디씨가 뭔지, 블록체인은 또 뭔지, 디지털 화폐는 뭐가 뭔지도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나 암호화폐에 투자하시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씨비디씨에 대해 어느 정도는 다들 아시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씨비디씨는 암호화폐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씨비디씨, 리플 엑스알피가 될 수도 있겠죠. 저희 단톡방에서 매일 나오는 이런 코인 뉴스들을 분석해서요, 투자 방향, 코인 동향을 초보분들을 위해서 자세하게 코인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투자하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실 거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리플 커뮤니티를 대변하는 미국 변호사 존 디튼이 트위터를 통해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간 소송 결과가 이것 지나치게 늦게 나오는 것 아니냐, 이런 대중들의 불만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하지만 사건을 담당하는 토레스 판사의 그간 재판 사례를 고려했을 때 판결이 지연되고 있다고 볼 만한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리플과 에스이씨는 지난 십이월 브리핑을 제출했다. 이제 막 칠 개월이 지났는데 토레스 판사 담당 사건 중 비슷한 시기 브리핑을 낸 토르 에쿼티 사건도 아직 약식 판결이 나오지 않았다. 또 뉴욕 카펜터스 펀드 사건은 브리핑 제출 후 팔 개월 뒤 결과가 나왔고 정부와 퀄로 간 소송도 칠 개월이 소요됐다. 다른 여러 사건은 브리핑 접수 후 통상 약 육 개월이 걸렸다.
토레스 판사가 리플의 소송의 중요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결과를 내기까지 예상보다 더 시간이 걸리는 것 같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소송 얘기만 들어도 머리가 지긋지긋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요. 소송의 판결을 기다리지는 마시고요. 이것은 완전히 토레스 판사의 마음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토레스 판사가 다른 판사들보다 업무량이 많다는 사실을 아셨을 겁니다. 구월 말에도 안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겠죠. 존 디튼이 리플과 소송 판결이 예상보다 늦게 나올 수 있다고 언급한 것에 대해 데이비드 슈워츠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 씨티오는 우리는 약식 판결 결과가 빨리 나오길 바라지만 구월 말에 나온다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답변했다. 물론 리플의 유리한 판결이 빨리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은 리플 보유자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투자자 모두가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리플 보유자일수록 소송의 무게를 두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모든 게 짜고 치는 고스톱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을 지치게 하고 누군가는 리플을 계속 매수하고 있죠. 리플의 기술력은 팩트입니다. 우리는 리플의 가격을 보지 말고 리플의 잠재력, 기술력, 가치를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소송이 그리 중요하지는 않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지금도 곳곳에서 쓰이고 있고 멀지 않아 우리들의 생활 속에 깊게 스며들게 될 겁니다. 그때가 되면 리플은 아마도 지금처럼 몇백 원 단위가 아닐 겁니다. 코인에 투자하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빠른 정보는 곧 수익으로 직결되는 부분이겠죠. 지금 보고 계시는 사이트는 해외 기관들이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는 공시 사이트입니다. 해외 사이트이기 때문에 영문으로 되어 있지만 한글로 번역하시면 영어를 모르셔도 전혀 문제될 게 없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한 다음에 한글로 번역 누르시면 자연스럽게 한글로 바뀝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시고 싶은 공시를 클릭만 하면 최신 정보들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시장에서의 세력, 고래라고 표현하는 기관들이 직접적으로 보고서와 정확한 공시를 실시간으로 휴일도 없이 매일같이 이슈가 있을 때마다 즉각적으로 올려주는 공시 사이트입니다. 항상 팩트 기반으로 전부 기재가 되어 있어서 국내 사이트와는 신빙성 자체를 논할 수가 없죠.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에서 시장의 정보를 얻어야지만 긍정적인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언론 사이트들도 이 같은 해외 공시 사이트를 보고 기사를 작성하기 때문에 짧게는 몇 시간, 길게는 하루 이상 늦게 정보가 올라오죠. 속도로 보나 정확도로 보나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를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직접 찾아서 보시는 게 투자 방향 잡으시거나 대응하시기 정말 좋습니다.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신 분들은 상단에 제 연락처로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빠르게 문자로 공시 사이트 링크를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 들어와 보시면 검색란에 엑스알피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xrp 치시면 관련 공시 내용들 확인할 수도 있고 한글로 리플 이렇게 쳐도 관련 공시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로 검색하시면 관련 공시들 자세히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 같이 모여 계신 단톡방이 있습니다. 이 년째 무료로 모든 정보를 공시가 나올 때마다 내용 분석해서 아침마다 투자 방향, 코인 동향 브리핑 드리고 있고 영상에서는 말씀드리지 못하고 있는 급등 가능성 높은 코인들까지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초보자분들께서는 투자 방향 잡으시는데 많은 도움 되실 거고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해외 공시 사이트 다섯 개가 링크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안 보이죠? 구독자 여러분들 직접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로 바로 들어가셔서 보셔도 되고 스마트폰에 저장해 두셔서 시간 나실 때마다 확인하신다면 더욱 좋겠죠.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긴급 상황에서 빠른 대응이 가능할 겁니다. 하락과 상승 모멘텀이 있는 즉시 빠르게 단톡방에 그 이유와 대응 방법을 올려드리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공식 사이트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 단톡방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신다면 앞으로 코인 시장 투자 방향 잡으시는데 좀 더 수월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부터는 한 번 더 재생되는 영상입니다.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사 개국에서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씨비디씨를 발행하는 전망이라는 조사 결과를 공개했다. 비아이에스가 전 세계 팔십육 개국 중앙은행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대다수 국가들이 씨비디씨에 대한 관심을 나타내고 있다고 밝혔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씨비디씨를 출시한 국가는 세계에서 네 곳에 불과하다. 그러나 이번 비아이에스 조사에서는 응답자의 구십삼 퍼센트가 씨비디씨 관련 업무에 적극 참여하는 등 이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 스테이블 코인 및 기타 암호화폐의 영향으로 씨비디씨 개발 노력이 가속화됐다고 답하고 있다.
소매 및 도매 씨비디씨에 대한 선호에서는 국가에 따라 차이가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고 열한 개국 중앙은행이 소매 씨비디씨를 선호한다고 답한 것에 비해 아홉 개국 중앙은행들은 자산의 토큰화를 통해 금융의 새로운 기능을 제공할 수 있는 도매 씨비디씨의 도입 계획을 발표했다. 비아이에스는 향후 몇 년 내에 씨비디씨를 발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답한 중앙은행의 수를 고려해 볼 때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에서는 열다섯 개의 소매 씨비디씨, 아홉 개의 도매 씨비디씨가 유통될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하고 있다. 각 나라 중앙은행들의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 현금 명목 화폐가 디지털 화폐로 바뀌는 씨비디씨. 이번 조사로 전 세계가 씨비디씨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데이터가 조사되었죠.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사 개국에서 씨비디씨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전 세계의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의 브릿지 역할을 해줄 플랫폼을 이미 출시했고 시범 운행 중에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리플의 이런 미래를 내다보고 미리 준비하는 이런 걸 정말 대단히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지 않았을까요? 아무튼 각국마다 발행할 씨비디씨를 아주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리플은 이미 출시했습니다. 최근 콜롬비아 중앙은행과 시범 운영까지 하고 있죠. 앞으로 리플은 각국의 씨비디씨 플랫폼 역할로 자리잡게 된다면 리플의 유동성은 얼마나 증가하게 될까요? 리플의 잠재력은 저희가 상상하는 것보다 월등히 클 수도 있습니다. 각 국가 중앙은행들이 씨비디씨를 채택하게 된다면 지불 산업에서의 엄청난 혁신적인 발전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씨비디씨를 채택하기 위해선 문제점들을 해결해 나가야 할 겁니다. 개인 프라이버시를 침해할 수 있다는 문제점이 대두되고 있죠. 디지털입니다. 너무나도 빠르죠. 확인하고 승인하고 거래하는데 초 단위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어디서 뭘 사는지, 내가 얼마의 자산이 있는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사는지 모두 중앙은행에서 초 단위로 빠르게 알 수 있게 되죠. 그리고 나의 자산을 압류한다거나 동결한다거나 사라지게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금융의 권력이 중앙은행에 초집중화되는 문제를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 브라질 씨비디씨가 상황에 따라서 자금 동결이나 압류 혹은 특정 월렛 내 씨비디씨 생성과 소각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블록체인 개발자인 페드로 마갈헤스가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브라질의 씨비디씨 프로젝트를 리버스 엔지니어링 해본 결과 자금 동결이나 압류, 특정 월렛 내 씨비디씨 생성과 소각이 가능한 코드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Reverse engineering, 뭔지 잘 모르시겠죠? 만들어진 시스템을 역으로 추적하고 해당 프로젝트의 초기 과정에서 원하는 자료를 얻어내는 일을 reverse engineering이라고 합니다. 브라질은 지난해부터 스텔라 재단과의 협업을 통해 씨비디씨 디지털 헤알 개발에 돌입, 올해 초 디지털 헤알 파일럿 프로젝트 완료 소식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후 브라질 중앙은행은 이번 달 칠 일 해당 시스템을 깃허브에 공개했죠. 깃허브에 공개된 디지털 헤알 시스템을 파헤친 페드로 마가레스는 디지털 헤알에는 계정 동결 및 해제, 잔액 증가 및 감소, 디지털 헤알 월렛 간 송금, 특정 월렛 내 디지털 헤알 생성 및 소각 기능이 존재한다고 주장합니다. 마가레스는 자신이 발견한 다양한 기능에 대해서 브라질 중앙은행이 특별한 설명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헤알은 브라질의 통화인 헤알화를 디지털로 전환했지만 설정에 따라 통화 잔액을 증가하거나 감소, 동결하거나 상환에 따라 전액 소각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는 현재 브라질 시장에 아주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요, 정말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내 자산을 누군가 갑자기 없애버릴 수 있다면, 내가 피땀 흘려 모은 돈을 누군가 빼앗아 가버릴 수 있다면, 이것은 과연 어떤 느낌이 들까요? 저는 이 문제는 정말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법에도 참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정말 억울한 사연으로 잘못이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법이 그렇다는 이유로 막대한 손실을 보시는 분들 계시죠. 심지어는 누명을 쓰고 옥살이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죠. 법이 그렇다는 이유로 내 자산을 자동으로 동결시킨다거나 잘못된 그들의 판단으로 내 자산을 모두 뺏겨버릴 수도 있겠습니다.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가 채택되고 쓰이게 되면 이제 내 자산을 숨길 수도 감출 수도 없게 되죠. 그렇게 된다면 각국의 중앙은행들의 권력은 얼마나 강해지게 될까요? 여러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씨비디씨는요, 이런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하지 못한다면 그리 쉽게는 채택되지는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반대하겠죠. 그것도 결사 반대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씨비디씨가 뭔지, 블록체인은 또 뭔지, 디지털 화폐는 뭐가 뭔지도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나 암호화폐에 투자하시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씨비디씨에 대해 어느 정도는 다들 아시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씨비디씨는 암호화폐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씨비디씨, 리플 엑스알피가 될 수도 있겠죠.
저희 단톡방에서 매일 나오는 이런 코인 뉴스들을 분석해서요, 투자 방향, 코인 동향을 초보분들을 위해서 자세하게 코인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투자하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실 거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리플 커뮤니티를 대변하는 미국 변호사 존 디튼이 트위터를 통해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간 소송 결과가 이것 지나치게 늦게 나오는 것 아니냐, 이런 대중들의 불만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하지만 사건을 담당하는 토레스 판사의 그간 재판 사례를 고려했을 때 판결이 지연되고 있다고 볼 만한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리플과 에스이씨는 지난 십이월 브리핑을 제출했다. 이제 막 칠 개월이 지났는데 토레스 판사 담당 사건 중 비슷한 시기 브리핑을 낸 토르 에쿼티 사건도 아직 약식 판결이 나오지 않았다. 또 뉴욕 카펜터스 펀드 사건은 브리핑 제출 후 팔 개월 뒤 결과가 나왔고 정부와 퀄로 간 소송도 칠 개월이 소요됐다. 다른 여러 사건은 브리핑 접수 후 통상 약 육 개월이 걸렸다. 토레스 판사가 리플의 소송의 중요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결과를 내기까지 예상보다 더 시간이 걸리는 것 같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소송 얘기만 들어도 머리가 지긋지긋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요, 소송의 판결을 기다리지는 마시고요. 이것은 완전히 토레스 판사의 마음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토레스 판사가 다른 판사들보다 업무량이 많다는 사실을 아셨을 겁니다. 구월 말에도 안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겠죠. 존 디튼이 리플과 소송 판결이 예상보다 늦게 나올 수 있다고 언급한 것에 대해 데이비드 슈워츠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 씨티오는 우리는 약식 판결 결과가 빨리 나오길 바라지만 구월 말에 나온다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답변했다. 물론 리플의 유리한 판결이 빨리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은 리플 보유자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투자자 모두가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리플 보유자일수록 소송의 무게를 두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모든 게 짜고 치는 고스톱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을 지치게 하고 누군가는 리플을 계속 매수하고 있죠. 리플의 기술력은 팩트입니다. 우리는 리플의 가격을 보지 말고 리플의 잠재력, 기술력, 가치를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소송이 그리 중요하지는 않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지금도 곳곳에서 쓰이고 있고 멀지 않아 우리들의 생활 속에 깊게 스며들게 될 겁니다. 그때가 되면 리플은 아마도 지금처럼 몇백 원 단위가 아닐 겁니다. 코인에 투자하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빠른 정보는 곧 수익으로 직결되는 부분이겠죠. 지금 보고 계시는 사이트는 해외 기관들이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는 공시 사이트입니다. 해외 사이트이기 때문에 영문으로 되어 있지만 한글로 번역하시면 영어를 모르셔도 전혀 문제될 게 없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한 다음에 한글로 번역 누르시면 자연스럽게 한글로 바뀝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시고 싶은 공시를 클릭만 하면 최신 정보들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시장에서의 세력, 고래라고 표현하는 기관들이 직접적으로 보고서와 정확한 공시를 실시간으로 휴일도 없이 매일같이 이슈가 있을 때마다 즉각적으로 올려주는 공시 사이트입니다. 항상 팩트 기반으로 전부 기재가 되어 있어서 국내 사이트와는 신빙성 자체를 논할 수가 없죠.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에서 시장의 정보를 얻어야지만 긍정적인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언론 사이트들도 이 같은 해외 공시 사이트를 보고 기사를 작성하기 때문에 짧게는 몇 시간, 길게는 하루 이상 늦게 정보가 올라오죠. 속도로 보나 정확도로 보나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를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직접 찾아서 보시는 게 투자 방향 잡으시거나 대응하시기 정말 좋습니다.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신 분들은 상단에 제 연락처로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빠르게 문자로 공시 사이트 링크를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 들어와 보시면 검색란에 엑스알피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xrp 치시면 관련 공시 내용들 확인할 수도 있고 한글로 리플 이렇게 쳐도 관련 공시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로 검색하시면 관련 공시들 자세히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 같이 모여 계신 단톡방이 있습니다. 이 년째 무료로 모든 정보를 공시가 나올 때마다 내용 분석해서 아침마다 투자 방향, 코인 동향 브리핑 드리고 있고 영상에서는 말씀드리지 못하고 있는 급등 가능성 높은 코인들까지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초보자분들께서는 투자 방향 잡으시는데 많은 도움 되실 거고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해외 공시 사이트 다섯 개가 링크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안 보이죠? 구독자 여러분들 직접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로 바로 들어가셔서 보셔도 되고 스마트폰에 저장해 두셔서 시간 나실 때마다 확인하신다면 더욱 좋겠죠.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긴급 상황에서 빠른 대응이 가능할 겁니다. 하락과 상승 모멘텀이 있는 즉시 빠르게 단톡방에 그 이유와 대응 방법을 올려드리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공식 사이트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 단톡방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신다면 앞으로 코인 시장 투자 방향 잡으시는데 좀 더 수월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